폭염 속에 올라올 때는 여기가 그렇게 지루하고 길게 느껴지더니 오늘은 날이 선선해서 그런가 아, 별거 아니네. 올라갈 만합니다. 요 아래 편백 누리마루 쉼터가 있는데 누리마루 쉼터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저 아래 보이네요. 누리마루 쉼터, 누리마루 쉼터로, 아, 이 앞에가, 아, 백련산, 백련산이고 그 뒤로 안산이네요. 안산 오른쪽 끝에 남산타워가 아, 상단부만 보이네요.